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 주신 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도록 훈련하시는 복입니다. 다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주신 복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훈련시키는 그 복, 그 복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뜻대로 펼쳐지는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다소 나와 부딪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담대히 걸어가겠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나의 둔탁한 이러한 모양새들, 내 마음들, 울퉁불퉁한 그런 비틀어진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깎아주시고 연단하여 주셔서 정금과 같이 나아오도록 해주세요. 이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 이렇게 훈련받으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훈련시켜 가세요. 그래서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키셨던 거예요. 또한 가나안을 차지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혹독한 전쟁을 치르고 나서야 안식의 땅을 얻도록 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말하면 구원을 해주신 이후에 오랜 시간 동안 성화의 과정을 거치도록 하신 것이죠. 그냥 출애굽시키고 바로 약속의 땅에 탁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한참 동안 성화의 훈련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쉽게 무엇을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엄청난 훈련의 과정을 통하여 깎아지고 다듬어져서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 이게 비로소 너무나 소중한 것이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